요즘 게임들의 트렌드를 말하라고 하면은 저는 익숙하면서도 신선한 게임을 만드는 것이 트렌드라고 봅니다. 요즘 사람들은 새로운 것을 익히기 싫어하면서도 새로운 것을 원하는 기묘한 모습을 보이거든요. 볼핏은 그런 트렌드를 아주 잘 읽은 게임입니다. 알카노이드라고 하는 고전 게임을 통해서 이미 익숙해진 장르인 벽돌 깨기와 특수 아이템들을 섞어서 적들을 쓸어 담아 버리는 뱀파이어 서바이벌을 잘 섞었거든요. 수없이 쏟아져 나오는 적들을 벽돌 깨기의 방식으로 공을 튀기고 돌려받으면서 진행하는 것은 제법 어려워 보이지만 공을 자동으로 회수하고 발사하게 되어 있는 게임이라서 플레이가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점도 요즘 흐름에 맞죠. 뱀파이어 서바이벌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면 시너지를 발동하는 아이템의 공식을 모른 채로 그때그때 마음에 드는 아이템을 고르기만 하면은 결국 후반에 가면 밀리게 되어 있는 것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특정 조합이 강제되기도 했고요. 그러나 볼핏은 그런 것들을 방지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시너지 아이템들끼리는 진화라고 해서 시너지를 맞춰주고요. 맞지 않는 아이템들끼리는 융합으로 아이템을 합쳐서 더욱 강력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게임을 끝내고 나면 마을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의 기지를 성장시킬 수도 있습니다. 밀이나 나무, 돌을 캐서 스탯이 올라가는 건물을 짓거나 새로운 캐릭터들을 해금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도 벽돌 깨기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이 매우 귀엽죠. 한 판에 십오 분 내외로 진행되고요. 어려운 것도 없으니까요. 주말에 가볍게 시간을 녹이실 만한 좋은 게임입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배급사를 통해서 게임을 이제 미리 지급받게 되었는데요. 빨리 해보고 리뷰 남겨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나서 조금 하다가 대충 게임 껐더니 여덟 시간을 넘겼더라고요. 그래서 이 게임 굉장히 물건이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볼핏은 제가 좋아하지 않는 장르의 게임이지만 매우 중독성 있게 진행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의외로 짜임새가 굉장히 탄탄했거든요. 그냥 평범한 뱀서류 게임이겠구나 싶었는데 시작부터 이렇게 임팩트 있게 시작을 합니다. 오, 이쁜 건물이네 하는데 갑자기 뭐가 빡 하고 날아오면서 볼빌론이 무너졌다는 이야기와 함께 여러분들이 여정을 떠나야만 하는 이유를 만들어주죠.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시작하는 게임과 이런 이유를 만들어주는 게임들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좋은 게임이 되는 거죠. 볼핏과 다른 뱀서류 게임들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그거는 벽돌 깨기로 진행이 된다는 점이겠죠. 플레이어가 벽돌을 깨면은 그게 튕겨지다가 돌아옵니다. 원본 벽돌 깨기 게임들은 아래로 내려가면은 목숨이 깎이지만 볼핏은 다행히도 공이 자석마냥 다시 돌아와요. 그리고 이게 이 게임의 가장 큰 차이점이죠. 그저 벽돌 깨기로 게임을 옮기면 재밌지 않을까, 다른 사람들이 해보지 않았으니까 해볼 법한 시도지 않을까 하는 그런 되게 단순한 것들이 아닙니다. 이게 오토 게임이면서도 플레이어들을 몰입시켜서 십오 분의 시간을 삭제시키는 비결이거든요. 벽돌 깨기 게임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각도를 어떻게 조절하느냐에 따라서 이 궤적이 달라지고요. 그에 따른 결과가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 공을 몇백 개를 갖다 줘도 각도를 잘 못 재면은 깰 수가 없거든요.
볼핏은 오리지널 벽돌 깨기에 비해서 조금 널널해요. 엄연히 요구되는 수행 능력이 있습니다. 적들은 서서히 아래로 내려오고요. 플레이어는 앞으로 가니까요. 그래서 공을 굉장히 잘 튕겨야 됩니다. 예상되는 각도의 지원에 따라서 그냥 공을 부딪히면은 오의 데미지밖에 못 입히겠죠. 근데 이제 대상과 또 다른 대상의 사이를 잘 노려가지고 공을 던지면은 짧은 시간 안에 여러 번 튕긴다라는 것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벽돌 깨기 장르에서는 매우 중요한 기술이죠. 즉 이제 플레이어의 움직임과 궤도 선정이 변수를 만듭니다. 정직하게 가만히 서 있기만 하면은 디피에스가 백이라고 쳐요. 근데 이제 플레이어가 잘 조절하면은 백오십, 이백, 삼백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게임이 다른 뱀서류 게임들에 비해서 매력이 있었죠. 자동이면서 수동적인 부분을 엄청나게 요구를 하는데 그 부분이 억지스럽지 않고 잘 융화가 됐으니까요. 게다가 다른 뱀서류 게임들은 계속해서 공격이 이루어져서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공격의 개성보다는 공격은 디피에스 계산기를 통한 개성 없는 딜직 수단 그런 것들이 되어버리지만 이 게임은 반드시 내가 공을 회수를 해야지만 다시 던진다라는 개념이 매우 기본으로 깔려있는 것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아이템 하나하나, 공격 궤적 하나하나 신경을 써야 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적 관통 이런 패시브를 집어버리면은 공이 돌아오는 시간을 이겨내지 못하고 패배하게 되거든요. 캐릭터마다 가지고 있는 패시브와 다양한 액티브 아이템, 패시브 아이템을 조합하는 것 외에도 나중에 가면은 캐릭터들의 능력을 합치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버려지는 캐릭터가 없게끔 만들었으며 다른 스테이지로 넘어가야만 더 다양한 아이템 조합법을 얻는데 그러려면은 최소 두 개의 캐릭터로 이제 맵을 클리어해야만 합니다. 그래야지 이제 나사를 이렇게 얻고 엘리베이터를 강화를 해서 더 많은 맵들을 진행할 수 있게 되거든요. 총 여덟 개의 맵이 존재하는데 다 여는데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나중에 가면은 나사 요구량이 늘기도 하고 스테이지들이 점점 어렵게 변하기도 하거든요. 그냥 색칠만 조금 바뀌고 브금만 바뀌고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처음 맵은요, 아무런 제약도 없고 그냥 단순하게 짝이 없죠. 그나마 변수라고 하면은 이제 우측의 시간 게이지를 채울 때마다 맵이 조금씩 넓어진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그에 반해서 다음 맵인 얼음 맵을 보자면은 맵의 색상, 비지엠이 바뀌는 것 외에도 맵 가운데에 주기적으로 얼음판이 생성이 되는데요. 밟으면은 빠르게 미끄러져서 회피를 어렵게 만들고 적들을 보면 이렇게 한쪽 방향에 얼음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해당 방향에서 공격하면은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거나 경감돼서 들어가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또 이제 거의 가만히 있었던 적들이 가만히 있었던 이전 맵에 비해서 적들이 굉장히 공격성 있게 공격하기도 하고 여러 개의 층으로 쌓여있는 적들도 생깁니다. 여러 번 처치해야 돼서 꽤 곤란해지죠. 플레이어가 업그레이드를 하는 만큼 게임도 점점 어려워지는 거죠. 그 다음 맵인 사막 맵은 훨씬 더 공격적인 적들이 나와요. 레이저를 쏘고 층을 쌓는 적들도 많고 뭐 상태 이상을 거는 적이나 움직이면서 공격하는 적도 생기죠. 바닥에는 물웅덩이가 생겨서 플레이어를 느리게 만들고요.
그 다음 맵은 뭐 독버섯 숲인데 이제는 바닥에 주기적으로 이런 장판들이 생겨가지고 플레이어의 이동을 끝없이 방해를 하고 각종 효과를 가지는 몬스터들도 되게 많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지루하지 않고 새로운 맵에 계속 도전하는 즐거움이 있죠. 맵을 처음 깨면은 영구적인 데미지 보너스를 얻는 데다가 새로운 캐릭터로 맵을 깰 때마다 추가 데미지 보너스가 나와서 오래 즐기면 즐길수록 더욱 화끈한 게임이 되기도 합니다. 장르 특성상 반복적인 게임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다 보면 이 장르가 확 질리는 때가 옵니다. 뱀서류가 언제는 되게 엄청나게 즐겁다가 갑자기 아 노잼인데 조금 노잼인데 하면서 막 한번 질리면은 이제 다시는 안 쳐다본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최대한 늦추는 것이 좋았습니다. 또 이제 원정을 다녀올 때마다 수확을 할 수가 있고요. 건물을 업그레이드하거나 자원을 캐낼 수 있기 때문에 원정의 원동력이 충분히 존재합니다. 맵을 늘리는 시스템이 있길래 나중 가면은 굉장히 전략적으로 건물을 배치해야 되나 싶었지만 그냥 원정 가서 빠르게 죽고 다시 돌아오기만 하면은 캐릭터들 휴식한 걸로 쳐서 다시 수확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뭐 말랑말랑한데 썩 나쁘진 않았습니다. 또 이제 원정 가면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을 사용하다 보니까 나중 가면은 마을로 잘 안 돌아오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자동으로 채집해주는 건물도 생깁니다. 배치하면은 이제 캐릭터가 경험치 보너스를 받게끔 강화도 가능해서 여러모로 플레이어에게 이득 보는 부분들을 최대한 겹쳐서 게임을 진행하는 것에만 집중하게 만들면서도 조금씩 와서 마을을 건드리고 건축을 좀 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한 것이 굉장히 영리하다라고 느껴졌습니다. 뱀서도 그렇고요. 얼마 전에 우리가 다뤘던 메가봉크도 그렇고 관리가 그냥 버튼 딸깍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업그레이드가 쌓이는 것이 좀 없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좀 있었는데 여기는 제가 일일이 해줘야 되니까 귀찮으면서도 제법 보람 있는 편이죠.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게임이 제법 난이도가 있는 편이라는 것과 수동적인 부분이 많아서 제게는 좋았지만 반대로 많은 사람들에게 어필하기에는 조금 무거운 게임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실제로 두 시간 연속으로 플레이하고 나서는 지친 나머지 누워서 조금 쉬고 차라리 좀 이제 글을 쓸 정도였거든요. 수동 조작이 계속해서 필요한 난이도 책정 방식이긴 한데 그거를 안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 안 하려면은 그냥 이제 판수로 밀어붙여가지고 건물 짓고 강화를 해야 돼요. 근데 이제 그러면요, 플레이를 하는 이유가 깬다 이거보다는 그냥 업그레이드를 한다 이걸로 목적이 바뀌어버려서 게임의 즐거움을 해치기 때문에 그냥 집중해서 해봤는데 그럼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디피에스가 굉장히 빡빡하게 책정되어 있는 데다가 가면 갈수록 적들의 공격은 매서워지고 보스 피통도 늘어나고 그 상태에서 장르 특성상 필연적으로 찾아오는 운적인 요소들도 여러 번 겹치다 보면은 박탈감이 많이 들기도 하고요. 그 무엇보다 이제 화면이 좁게 되어 있고 이펙트도 많은 게임인지라 보다 보면은 어느 순간부터 피곤해지는 것이 좀 있습니다. 장점이 어느 정도 단점으로 작용하기도 하는 거죠. 그러나 이제 저처럼 너무 빠져들어가지고 연속적으로 즐기지 않으시고 적당히 한 판 한 판 하시기에는 정말 좋은 게임일 겁니다. 네, 좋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영상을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서 저를 응원해주세요. 제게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